안녕하세요. AI와 QGIS를 활용하여 재난대피소의 위험을 분석한 최연서, 박윤하, 김하빈, 김동현입니다. 목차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주제 및 목표 설정, 데이터 수집, 개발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으로 나눠봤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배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봄 경북에서 발생한 큰 화재를 아시죠? 화재로 인해 많은 인명피해가 났었고 또한 대피소에도 화재가 덮쳐 많은 분들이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피소지만 위험한 대피소를 찾기 위해 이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연구 목적으로는 최근 대형 산불로 인해 다수의 사망자가 발생하였고 특히 대피소로 이동 중 사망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안전해야 할 대피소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음을 알려야 한다 생각했고 그래서 AI와 GIS를 활용해 위험한 대피소를 사전에 식별하고 안전한 대피 경로 확보를 목표로 했습니다. 그때 심각한 상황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그 뉴스에 제보하신 분이 직접 찍어주신 건데 화염 속에서 차 타고 지금 빠져나가는 길을 이렇게 찍어서 제보하신 겁니다. 이렇게 길도 보이지 않아서 막 차가 낭떠러지에 떨어지기도 했고 이런 식으로 차에 불이 붙어서 위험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많은 이들이 공포에 떨었고 맘 편히 쉴 수 있는 대피소를 선별해 많은 이들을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는 대피소 및 산불 데이터를 수집하였는데 먼저 안동 산불 발생 위치를 다수 확보했고 그리고 대피소의 CSV 파일도 수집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AI로 Query GIS를 사용하였는데요. Query GIS는 QGIS에 설치하는 AI 기반 플러그인입니다. 이 Query GIS의 장점으로는 복잡한 GIS 분석을 쉽게 자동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QGIS의 데이터를 수집한 CSV 파일을 추가해줬고 그리고 보기 쉽게 심볼을 바꿔주었는데 저기 빨간색 별이 산불 위치이고 파란색깔 점으로 되어 있는 게 대피소의 위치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는 지리 참조자를 이용하여 raster상에서 4개의 포인트를 선택해 X좌표와 Y좌표를 얻어 안동의 산불 상황도를 표시하였습니다. 이렇게 표시된 상황도를 이용해서 산불 범위를 폴리곤으로 표시해봤고요. 그리고 Query GIS를 이용하여 산불 피해 범위 안에 있는 대피소를 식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크게 동그라미 되어 있는 것이 그 안에 있는 대피소로, 저희가 추출한 대피소들의 심볼의 색상을 밝은 색으로 바꿔주고 크기를 키워줘 라고 질문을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Query GIS를 저희가 이용한 영상인데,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나타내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안에 있는 게 지금 일단 추출이 되었고, 이제 또 심볼의 색상을 밝은 색으로 바꿔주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는 산불 위치 2km 이내에 있는 대피소를 골라달라고 요청을 하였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순서대로 2km, 3km, 4km까지 이내에 있는 대피소를 추출하였습니다. 이 영상도 Query GIS를 사용한 영상입니다. 먼저 2km 이내에 있는 대피소를 추출해달라고 하였고, 그러면은 여기에 따로 파일이 또 만들어져서 저희는 2km 이내에 있는 것은 제외하고 3km 이내에 있는 것을 또 골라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4km 이내에 있는 것도 골라달라 하면은 알아서 골라줍니다.
AI 분석을 통해 산불 피해 위험이 높은 대피소를 자동으로 탐지하였고, 지도 위에 위험도에 따라 시각적으로 구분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먼저 빨간색 심볼으로는 2km 이내에 있는 고위험 대피소이고, 주황색은 3km 이내에 있는 고위험 대피소로, 그리고 노란색은 4km 이내에 있는 고위험 대피소로 분류를 하였습니다. 그러고 저희는 경사 정보를 기반으로도 찾았는데, 이 이유는 높은 경사에 있으면은 이동이 불리하고 또한 바람이나 그런 피해가 많아 더 위험할 것 같아서 또 골라봤는데, 이렇게 비교적 높은 경사에 있는 대피소 5개만 추려줘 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나온 결과를 보기 쉽게 시각화하였는데, 요 파란 색깔이 있는 것이 경사가 가파른 곳에 있는 대피소로 나왔습니다. 저희는 발표를 준비하면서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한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제대로 도입되고 발전이 되어서 위험이 닥쳤을 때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사회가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QGIS와 AI를 결합하여 더 빠르고 안전한 재난 대응이 가능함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은 재난 시에 생명을 구하는 중요한 열쇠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시작이지만 더 안전한 사회를 위한 의미 있는 한 걸음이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